우리 사도신경 함께 하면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나는 전능하신 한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170장 찬송합니다.
내 주님은 살아계셔 날 지켜주시니 그 큰 사랑 인하여서 나 자유 얻었네. 나의 구원 되신 주여, 내 소망 되신 주, 항상 나와 함께 하셔 곧 다시 오시리. 나를 거룩하게 하여 주 나를 부르니 주의 은혜 내게 넘쳐 주 뜻을 이루리. 굳센 믿음 나 가지고 주 말씀 따르면 주님 다시 강림할 때 날 영접하시리. 아멘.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 지금도 살아 동행하시는 주님, 지금도 살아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주님, 우리가 살아계신 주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면서도 마치 죽은 신을 대하듯이 하나님 중심으로 우리 하나님 우선으로 살지 못하고 내 뜻을 앞세우고 세상 뜻에 기대어 의지하며 살아가는 모습이 얼마나 자주 목격이 되는지 모릅니다. 오늘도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이 새벽을 깨우며 제단에 나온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사 하나님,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기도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응답을 듣는 가운데서 하나님, 세상 사람들의 힘과는 다른 에너지원을 얻고 오늘도 영생의 깊은 우물에서 아버지 생명의 샘물을 퍼서 마시며 힘을 얻고 용기를 얻고 비전과 소망을 가지고 또한 치유의 은총을 갖는 거룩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반주를 넘는 여정을 기억하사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저의 가정과 저의 중보기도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 가운데서 오늘도 기뻐 뛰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많은 환우들 지난밤에도 또한 아버지 불편하고 또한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 아픔과 고통과 괴로움과 불면의 밤을 지낸 이들을 기억하사 하나님 이 새벽에 저희들을 어루만져 주시고 깨끗하게 치유해 주시는 가운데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포기하지 말고 주님의 품을 의지하고 주님의 구원을 의지하면서 힘써 기도하는 이들이 꼭 되게 하여 주셔서 주님의 은혜의 응답을 꼭 맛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역대상 19장의 말씀입니다. 역대상 19장 6절에서 15절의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역대상 19장 6절에서 15절, 6절 같이 합니다.
암몬 자손이 자기가 다윗에게 밉게 한 줄 안지라. 하눈과 암몬 자손은 더불어 은 1000달란트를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마아가와 소바에 보내 병거와 마병을 삭 내되 곧 병거 32,000대와 마아가 왕과 그의 군대를 고용하였더니 그들이 와서 메드바 앞에 진침해 암몬 자손이 그 모든 성읍으로부터 모여와서 싸우려 한지라. 다윗이 듣고 요압과 용사의 온 무리를 보냈더니 암몬 자손은 나가서 성전 앞에 진을 치고 도우러 온 여러 왕은 따로 들에 있더라. 요압이 앞뒤에 친 적진을 보고 이스라엘에서 뽑은 자 중에서 또 뽑아 아람 사람을 대하여 진을 치고 그 남은 무리는 그의 아우 아비새의 수하에 맡겨 암몬 자손을 대하여 진을 치게 하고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너를 도우리라. 너는 힘을 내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힘을 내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요압과 그 추종자가 싸우려고 아람 사람 앞에 나아가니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고 암몬 자손은 아람 사람이 도망함을 보고 그들도 요압의 아우 아비새 앞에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간지라. 이에 요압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이제 그 이스라엘 주변에 있던 나라들은 전부 다윗에 의해서 정복이 되고 이제 암몬이 남았습니다. 그런데 그 암몬마저도 오늘 이스라엘에게 정복되는 그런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암몬 왕 나하스는 평소 다윗과 깊은 신뢰를 쌓고 있던 사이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세상을 떠나게 되자 아들 하눈이 뒤를 이어서 왕이 되죠. 다윗은 나하스의 죽음을 애도하며 조문사절을 보내줍니다. 그런데 이 하눈의 신하 중에 몇몇이 다윗의 조문사절은 우리나라를 염탐해서 침공하려는 흑심이 있는 게 분명하다고 암몬 왕에게 잘못된 간언을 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하눈 왕은 다윗이 보낸 조문사절들의 수염을 자르고 그리고 옷을 그 엉덩이 중간까지 잘라가지고 배망신을 좀 돌려보내게 되죠. 그리고 나서 하눈은 자신의 처사가 다윗의 분노를 자극하였음을 알고는 앉아서 공격을 당하다가 죽느니 차라리 우리가 먼저 선수를 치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돈을 주고 아람의 병거와 기병대를 빌려서 이스라엘을 침공해 들어오죠. 당시 다윗은 요압 장군을 사령관으로 임명하여 저들의 침공을 막았는데 요압은 참으로 충직한 부하였고 신실한 신앙이었습니다. 나중에 아도니야의 편에 들어가지고 다윗을 대적하기 전까지 요압은 다윗에 없어서는 안 되는 충성스러운 신하였습니다.
자, 요압은 자신의 군대 중에서 가장 용맹한 자들을 뽑아서 특공대를 조직해서 아람을 상대하게 하고 동생 아비새에게 나머지 군대를 맡겨서 암몬을 상대하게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 아람 군대가 더 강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긴밀히 협력을 해서 약한 쪽을 서로 도와가며 싸우자는 전략을 세우게 되죠. 전투 결과 이스라엘이 대승을 거두고 전력이 한창 앞선 것으로 보였던 암몬은 대패하고 맙니다. 이렇게 오늘 본문은 패망할 자와 승리할 자의 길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자, 먼저 생각할 것은 이 착각이 멸망을 자초한다는 겁니다. 패망한 암몬왕 하눈은 다윗의 선의를 악의로 착각해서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큰 실수를 벌이죠. 그리고 자신의 실수로 인하여 자격지심이 생긴 나머지 이스라엘을 선제 공격해버리는 그런 실수를 또한 저지르게 됩니다. 이로 말미암아서 그는 스스로 패망해버렸어요. 우리도 스스로를 잘 돌아보아서 착각 때문에 패망에 이르는 실수를 범하지 않아야 됩니다. 사실 우리는 자기 실수는 작게 보고 남의 실수는 크게 보는 착각을 가질 때가 종종 있죠. 그래서 나도 모르게 교만이라든가 착각에 빠져서 낭패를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 눈에 서까래 들보는 보지 못하고 남의 눈에 있는, 형제 눈에 있는 티는 보는 그런 실수를 범하지 말라고 말씀하기도 했어요. 우리 그리스도인 중에는 이런 착각할 수 있어요. 내가 누구보다도 교회 생활을 잘한다고 생각하면서 남의 신앙생활은 우습게 보는 한편 또 자기가 가장 교회에 필요한 존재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그건 착각일 수 있고 자칫 멸망을 자초하는 길일지도 모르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청년 사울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핍박하고 그분의 자녀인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면서도 정작 본인이 가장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라고, 열심히 믿는 사람이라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라고 심한 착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다메섹 도상에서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이 음성을 듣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깜짝 놀라서 나는 죄인 중에 괴수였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회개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오늘날 교인들 중에는 주의 종을 미워하고 비방하면서도 또는 다른 교우들을 미워하고 다투면서도 내가 제일 열심히 교회에 봉사한다고 착각하면서 내가 이 교회에 없어서는 안 된 기둥 같은 사람이라고 착각하면서 그러면서도 하나님께 복을 달라고 간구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죠.
오늘 본문은 착각은 패망에 이르는 지름길이라 이렇게 가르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의 눈을 가지고서 스스로를 돌아보고 자신의 부족을 보고 이 부족을 부끄러워하면서 회개해서 멸망의 길이 아닌 축복의 길에 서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만 할 겁니다. 두 번째 생각할 것은 세상에 기대어 빚을 지는 사람은 패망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눈왕을 보세요. 착각 때문에 패망의 길을 자초했을 뿐 아니라 자신의 실수를 감추기 위해서 세상을 의지하고 세상에 빚을 내어 행하다가 결국에는 패망과 멸망의 길로 들어섰다고 본문은 알려줍니다. 다윗의 분노와 다윗의 반격을 두려워한 하눈왕은 자신의 군대만으로 승산이 없는 것처럼 보이자 아람의 군대를 돈을 주고 빌리죠. 그리고 나서 그게 자기를 보호해 줄 줄을 착각했어요. 그러나 자기 힘과 무기를 의지하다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꼬맹이 다윗에게 죽임을 당한 골리앗처럼 세상의 것을 믿고 의지하고 기대는 자는 결국에는 패망에 기대는 거예요. 삼손은 자기 힘을 믿고 살다가 하나님이 주신 나실인의 사명을 다 저버리고 이방 여인 들릴라를 사랑하여 결국은 두 눈까지 잃어가면서 자기의 패망을, 멸망을 자초해버리게 됩니다. 아브라함과 롯은 똑같이 갈대아 우르에서 나와 하란을 거쳐 가나안에 나와 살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신앙생활의 레벨에 있어서 둘은 현격한 차이를 보여줍니다. 아브라함은 장막에 살면서도 세상을 다스리며 살았지만 롯은 그렇지가 못했어요. 이 두 사람의 천사를 대접함에 있어서도 이 차이가 굉장히 눈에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똑같은 천사 3명을 대접하는 모습이 창세기 18장과 19장에 연이어 나와요. 아브라함은 이 3명, 단 3명을 대접하기 위해서 살찐 송아지를 잡았고 한 마리 넘는 고운 밀가루로 빵을 구웠고 버터와 우유를 가지고 나무 아래서 손님들을 대접하면서도 이거 너무 약소하고 부끄럽다고 미안해하면서 정성을 다해 대접합니다. 그리고 나서 알고 보니까 그들은 하나님이 보낸 천사들이었어요. 자, 이분들이 똑같이 소돔성으로 들어갑니다. 롯은 아브라함을 만났던 그 세 명의 사람들, 실은 천사들이죠. 보면서 자기 집으로 영접하고 들여와요. 그리고 나서 뭐 대단한 거라도 대접하는 양 식탁을 끌어오더니만은, 그런데 고작 대접한 게 뭔가 하면은 맛없는 무교병이에요. 이거는 말하자면 우리네 개떡과 같은 것으로 귀한 손님들에게 대접할 음식은 아니죠. 고작 개떡을 대접하려고 거창하게 식탁을 펼쳤던 롯의 모습은 아브라함의 대접과는 상당한 차이를 보여줍니다. 롯은 자기 재산을 하나님이나 천사보다도 더 중히 여겼어요. 세상의 물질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경시하는 롯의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완전한 패망에 이르게 되죠.
아브라함의 대접을 기쁘게 받으신 하나님은 그에게 꿈에 그리던 아들을 낳도록 강복해 주신 반면에 롯은 소돔성에서 죽기 직전에 겨우 목숨만 구원을 받게 돼요. 그리고 산속 동굴에 살면서 두 딸과 관계를 해서 멸망의 족속인 암몬과 모압의 조상이 되죠. 우리 주위에는 롯처럼 교회를 위해서나 하나님을 대접하는 일에는 인색한 부자들이 많이 있는데 이들이 바로 롯의 길을 가는 사람들이에요. 그 시골 선배 목사님 교회에 양계장을 하는 좀 그 동네에서는 잘 사는 부자 집사님이 있었습니다. 평소 이 집사님 목사님에게 닭 한 마리 대접을 한 적이 없었는데 어느 날 닭을 세 마리나 갖고 와서 목사님 앞에 드리라는 거예요. 당연히 목사님이 깜짝 놀랐죠. 그런데 나중에 다른 교인을 통해서 사연을 알고는 더 깜짝 놀라게 됩니다. 사연인즉 집사님의 양계장에 전염병이 들어서 닭이 100여 마리가 죽었는데 그거 그냥 버리기가 아깝다고 목사님한테 들고 갔다는 거예요. 그분에게는 세상의 재산이 얼마나 중요하고 하나님의 종은 얼마나 가치 없게 여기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준 행동이었죠. 이런 일은 세상의 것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마음에서 나온 롯과 같은 그런 계열의 행동이었던 겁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을 믿고 의지하면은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누구도 그렇고 패망의 길로 가게 되죠. 이제부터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먼저 믿고 우선 믿고 제일로 믿고 중심으로 믿고 의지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것은 서로 돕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될 때 승리한다는 거예요. 자, 침략을 당한 다윗은 총사령관 요압을 전쟁터에 보냅니다. 이때 요압은 아주 지혜로운 행동으로 전쟁을 승리로 이끌죠. 부대를 둘로 나눠서 서로 돕게 합니다. 오늘 10절을 보면은 요압이 앞뒤에 친 적진을 보고 이스라엘에서 뽑은 자 중에서 또 뽑아 아람 사람을 대하여 진을 치고 남은 무리는 아우 아비새의 수하에 맡겨 암몬 자손에 대하여 진을 치게 하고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너를 돕겠다라고 작전을 짜요. 이처럼 그리스도인인 우리도 서로 도와야 범사에 승리할 수가 있어요. 교회는 언제나 서로 기도해주고 서로 협력할 때 또한 부흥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들은 또한 하나님만을 의지했어요. 13절, 너는 힘을 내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힘을 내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이게 정말 중요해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한 요압의 아름다운 믿음의 액션이 여기 나타나 있죠. 우리에게도 항상 이 믿음과 행동이 필요합니다. 여호사밧 왕도 하나님만 의지하고 성가대를 앞세워 적진으로 달려가며 승리한 적이 있었어요.
블레셋이 침공하자 이스라엘 백성이 사무엘과 더불어 기도하고 회개하며 정결한 예물을 드려서 하나님께 제사할 때 하나님께서 에벤에셀의 축복을 허락하죠. 히스기야 왕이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벽을 향해 통곡하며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그를 치유하시고 쳐들어오는 왜적도 물리쳐 주셨던 역사를 성경은 우리에게 기록하고 있어요. 플레처라는 목사님의 이 유명한 간증 이야기예요. 주일 아침에 설교하러 교회에 들어가는데 한 성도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성도님과 잠시 이야기를 하는데 갑자기 강풍이 불어와가지고 난간에 올려둔 설교 원고가 멀리 멀리 날아가 버렸어요. 그래서 이 설교 내용을 전부 다 기억할 수 없었던 목사님은 할 수 없이 풀무불 속에서도 담대한 신앙을 지켰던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에 대한 설교를 합니다. 그런데 그날 예배에 정말 생명을 걸고 참석한 여집사님이 한 분 있었어요. 제과점을 하는 남편은 아내가 빵을 굽는데 도와주지 않는다고, 도와주지 않고 교회 나가는 게 너무너무 못마땅해서 항상 주일 성수를 방해를 했어요. 오늘 아침에도 만일 교회 나가면은 내가 빵 굽는 화덕에다가 당신 얼굴을 밀어넣어서 죽이겠다고 위협을 했다는 거예요. 여집사님은 교회에 나오긴 했지만 불안한 마음이 가시질 않았는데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면서 믿음이 충만해져서 이런 결심을 하게 됐어요. 비록 오늘 불타는 화덕에 얼굴이 박히더라도 나는 다니엘의 친구들처럼 하나님만 의지하겠다. 그리고는 집으로 돌아가며 찬송을 불렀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함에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러면서 이제 집으로 갔어요. 담대하게 갔습니다. 마침내 가게에 이르는데 남편이 불그락 푸르락한 얼굴로 빵을 자르는 칼, 그게 꽤 크죠, 길잖아요. 그걸 들고 가게 문 앞에 딱 서 있더래요. 그걸 본 여집사님의 마음이, 담대했던 마음이 점점 쪼그라드는데 갑자기 그 남편이 칼을 뚝 떨어뜨리면서 이런 말을 하더라는 거예요. 갑자기 당신의 얼굴이 해같이 빛나서 내가 칼을 들고 서 있을 수가 없더라고 그러는 거예요.
여집사님이 하나님만 의지하기로 결심하니까 포악한 남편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결국에는 그 남편마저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축복을 받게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신앙의 기쁨이죠. 그리스도인의 삶은 항상 패망과 승리의 분기점에 서 있어요. 오늘은 우리가 이 말씀에 의지해서 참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신앙의 기쁨과 승리만 넘쳐나는 아주 특별한 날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삶이 참 만만치 않고 때로는 위험하고 위협적이기까지 해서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만 기대며 살아가는 것이 때로 참 어렵고 힘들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의지하고 기대는 것을 신앙이라고 하고 믿음이라고 합니다. 믿음이라고 함은 온전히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내던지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망설이지 말고 오늘도 하나님께 우리의 온 몸과 마음을 내던져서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 쪽에서, 하나님 편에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놀랍게 역사하시고 우리에게 승리의 기쁨을 더해주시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체험하는 은혜의 성도들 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새벽 예배에 나와 기도하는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저희들의 머리에 각각 손을 얹어 안수해 주시는 가운데서 저희들의 기도가 신나게 응답되는 거룩한 시간 꼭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번에 수능 시험을 보는 우리 아이들 꼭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그 길을 열어주시는 실력자, 능력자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 먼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할 줄 아는 아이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시험 성적이 저희들의 인생을 좌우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성적이 저희들의 인생을 좌우한다는 것을 깨닫고 신앙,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신앙에 먼저 저희들의 감각이 깨어나는 아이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리고 하나님, 그리스도인답게 사명감을 가지고 공부하는 가운데서 좋은 성과를 거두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합니다.